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 월산초 정교회장인 양소망이라고 합니다.
와, 아이고야.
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 월산초등학교 부회장 김서후라고 합니다.
오늘 저희 둘이 스마트폰을 가르쳐 드리러 왔는데요. 제가 오늘 이제 스마트폰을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든든합니다. 아이고, 선배님이세요?
선배님이셔요. 네.
선배님이자 오늘 선생님으로 오셨어요. 아이고, 좋습니다. 제가 보니까 우리 두 분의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분들한테 궁금한 게 있대요.
저는 학교 가는 길이 좀 싫은데 어떻게 하면 학교 가는 길이 재밌어질 수 있나요?
더 살아가라. 더 살아가라.
<laughs>
즐거워야지.
더 살아봐라. 아, 더 살아봐라.
우리 시절에 할머니 시절에는 그 배우고 싶어도 여건이 그 안 돼 있었어. 그리고 이제 그래서 못 배우니까 그게 한이 됐어. 그래서 늦은 나이에 할머니들이 왔잖아요. 근데 배우니까 너무 좋은 거야.